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마무리, 소망 소사이어티와 함께하는 소망의 시간입니다. 팔월의 마지막 날, 소망의 시간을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 달을 돌아보며 감사로 정리하고 새로운 달을 소망으로 맞이하는 시간으로 삼아보면 좋겠습니다. 끝은 또 다른 시작을 품고 있습니다. 지나온 시간은 마음에 담아 감사로 남기고 다가올 시간은 희망으로 채워가시기를 바랍니다. 팔월의 마지막 날 소망의 시간 아르모니아 싱어즈의 사공의 노래로 시작합니다.
두둥실 두리둥실 배 떠나간다. 물 맑은 봄바다에 배 떠나간다.
두둥실 두리둥실 배 떠나간다. 물 맑은 봄바다에 배 떠나간다. 이 배는 달맞이러 강릉 가는데
두둥실 두리둥실 배 떠나간다. 물 맑은 맑은 봄바다에 배 떠나간다.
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마무리, 소망 소사이어티의 소망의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는 바람꽃 여덟 번째 주인공 노태환님의 특별한 인생 여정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예상치 못한 배신과 아픔 속에 조국을 떠나야 했지만 낯선 땅에서 성실과 희망으로 길을 개척하며 자녀와 손주, 증손주들과 함께 감사의 삶을 살아가고 계신 분입니다. 고난은 때로 우리를 꺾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소망으로 이끄는 디딤돌이 된다는 말처럼 노태환님의 삶의 여정이 여러분 마음에도 용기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참으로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몇 년을 그렇게 열심히 일했건만 이제 돈도 좀 벌고 자리를 잡으려나 했던 그때. 그러나 그 옛날 배신과도 같은 아픔의 시간이 없었다면 저는 지금 노후에 이 풍요로운 나라에서 듬직한 자녀들과 사랑스러운 손주들, 그리고 증손주들과 함께 아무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기회는 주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꽃향기에 실려 날마다 싱그럽던 천구백칠십 년 봄 어느 날 서울 휘경동에 공무원 건설센터가 세워질 거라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제가 살던 동네에 공무원 건설센터가 세워진다면 이 동네가 더욱 발전하고 살기 좋은 곳이 되리라는 희망은 힘든 세월 속에서도 세 자녀와 함께 버릴 수 없는 꿈이었습니다.
운 좋게도 저는 센터가 세워지는 동안 지인을 통해 건설센터 구내 매점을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일도 경쟁자가 많아 제게 행운이 돌아올까 걱정했지만 다행히 제가 맡게 되었습니다. 매점은 가건물이었고 센터가 지어지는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편의를 제공하며 많은 이들을 만나게 되었고 또 돈도 벌 수 있었습니다. 그런대로 할 만한 일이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쉼없이 일해야 했지만 열심히 하면 그만한 대가가 주어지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자비로 가건물을 지어 가게를 운영하면서 교통 불편으로 겪은 고생은 너무 컸습니다. 그때는 건설장까지 들어가는 버스가 없었고 부엌시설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아 양손에 큰 들통에 국을 끓여 십여 분을 걸어 들어가야 했습니다. 혹독한 추위에 겨울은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저 큰 공무원 센터가 완공되면 저도 저 크고 멋진 건물 안에서 더 나은 환경과 조건으로 좀 더 편히 일할 수 있으리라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직원도 두고 휴가도 내어 미국에 사는 언니에게도 놀러 갈 수 있으리라는 희망, 아니 어쩌면 자녀들의 미래를 위해 미국에서 공부를 시킬 수도 있으리라는 희망이 생겨났습니다. 꿈은 날이 갈수록 봄 새싹처럼 푸르고 크게 자라갔습니다. 제가 열심히만 하면 모든 꿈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마음이 새벽잠을 깨우고 힘든 시간을 견디게 해주었습니다. 그러나 사업이 자리를 잡아가고 센터 건물이 완공되던 즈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제 가건물 매점은 필요 없게 되었다는 통보였습니다. 물론 공무원 센터 건물 안에 새로운 매점이 들어설 것이고 그 자리는 당연히 저에게 주어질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 땀 흘려 일한 성실함을 인정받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통보의 하늘이 노랗게 보였고 사업 운영에 차질이 생기면서 마음의 상실과 억울함을 달랠 방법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에 대한 배신감과 모든 것을 잃은 듯한 분함에 내 나라마저 싫어졌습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나중에야 엘이라는 건설부 장관의 알력으로 제가 소망하던 자리를 다른 사람에게 빼앗겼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의 배신감이란. 새로운 땅을 밟는 경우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조국을 떠나며 애국심 따위는 조금도 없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배신자 같은 조국을 떠나고 싶었습니다. 헤어지기 싫어하는 자녀들을 뒤로하고 천구백팔십 년 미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먼저 와 있던 언니가 모든 것을 잊고 새로운 땅에서 다시 시작해보라고 초청을 해주었습니다. 그때 제 나이 마흔여덟 살. 무언가를 이루어 가던 꿈이 깨져 마음의 상실이 컸던 나이. 낯선 땅에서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현실은 망망대해 절벽 앞에 선 듯 막막했습니다.
그때 큰딸 데보라는 막 스물여덟 살이 되던 때였습니다. 아직 엄마의 도움이 필요한 세 자녀를 한국에 두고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낯선 나라에 간다는 것이 두렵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자녀들을 더 나은 곳으로 데려올 수 있으리라는 희망도 있었기에 마치 저를 태우고 하늘을 나는 비행기처럼 제 마음에도 튼튼한 날개가 달렸습니다. 그리고 칠 년 후 제 오른팔과 같던 큰딸을 초청할 수 있었습니다. 이민 오자마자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젊은 나이도 아니었고 언어도 안 통하고 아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어디를 가나 낯설고 외로운 이방인이었기에 마음은 더욱 수축되었습니다. 하지만 마냥 시간을 허비할 수만은 없었습니다. 자녀 셋을 미국으로 초청하리라는 꿈 하나가 저를 버티게 했습니다. 그래서 시작한 것이 하숙집이었습니다. 올림픽과 윌턴 근처에서 한국 주재 공무원들을 상대로 하숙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변함없는 친절과 음식 솜씨 덕분에 입소문이 나면서 하숙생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고국으로 돌아가는 하숙생들이 다른 사람을 소개해주며 빈자리를 채워주기도 했습니다. 하숙생 모두가 저를 엄마처럼, 큰 누님처럼 대해주어 망향의 서름을 달랠 수 있었고 많은 사람이 한 식구처럼 여겨졌습니다. 몸은 힘들었어도 마음은 늘 즐거웠습니다. 십여 년 동안 많게는 열세 명 이상의 하숙생을 두고 운영하다가 집리스 문제로 멕시코 타운으로 잠시 옮겨 계속 운영했습니다. 그러던 중 가장 친한 친구의 권유로 새로운 변화를 꿈꾸며 하와이로 향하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이때 제 나이는 육십이 다 되어가던 때였지만 건강했고 마음은 여름날 무성한 푸른 잎사귀들처럼 청춘이었습니다. 하와이에서 몇 년을 살며 와이키키 해변 힐튼 호텔 안의 옷가게에서 유창한 일본어 실력으로 인정받으며 살았습니다. 일본어, 외모, 친절, 성실함. 그것이 사람들이 제게 가장 큰 점수를 주는 부분이었습니다. 부모님께 물려받은 흰 피부와 잘 늙지 않는 피부, 뛰어난 미적 감각으로 인해 패셔너블한 옷차림을 유지했기에 한국에서도 늘 시선을 받았는데 엘에이와 하와이에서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 덕분에 이천십구 년 가을 한국의 날 축제 행사에서 열린 시니어 모델 콘테스트에서 한복 모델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하와이에서도 저는 요리 솜씨로 많은 이들을 행복하게 해주었습니다. 제가 만든 김치, 젓갈은 일본인과 필리핀 사람 등 아시아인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지금 구십이 된 나이에도 제 음식 솜씨, 특히 멸치조림은 가디나에서 소문이 났습니다. 작은 것으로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이 늘 감사했습니다. 하와이의 맑은 공기, 늘 푸르게 출렁이는 와이키키 해변, 그리고 여행객들의 행복한 모습 속에서 일할 수 있었음에 감사했습니다.
자유로운 새처럼 여행하며 자연을 만끽할 수 있었음에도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부족함 없고 불편함 없는 삶이었는데 또다시 비행기에 몸을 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 자녀가 살고 있는 엘에이로 가고 싶은 마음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제가 오던 날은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엘에이 폭동이 일어난 날이었습니다. 공항에 마중 나온 딸과 아들의 어두운 얼굴, 공항 대형 스크린에서 생중계되던 폭동 뉴스에 과연 집까지 무사히 갈 수 있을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여기저기 도로가 차단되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을 여러 번 바꿔야 했습니다. 검은 연기가 치솟는 폭동 현장을 보며 무사히 집에 도착하긴 했지만 한인들의 피해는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날은 제게 평생 잊히지 않는 날로 남았습니다. 어쩌면 위기의 때를 자녀들과 함께 살아가야 한다는 계시였을까요? 안정된 하와이 생활을 접고 갑작스레 비행기에 오른 이유는 큰딸 직장이 폭동 현장 한가운데 있었기에 가까이에서 기도하고 싶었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후 저는 교통이 편리하고 바다가 가까운 가디나로 이사해 올해로 이십오 년째 살고 있습니다. 사십여 유닛의 아담하고 깨끗한 시니어 아파트가 저와 함께 세월을 살아왔습니다. 어쩌면 이곳이 제가 가장 오래 살아온 곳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제가 가장 멋쟁이고 가장 젊은 마음을 가진 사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머리를 보라색으로 물들이고 드라이브를 나갔을 때 사람들이 엄지척을 하던 모습이 엊그제 같습니다.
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마무리, 소망 소사이어티의 소망의 시간입니다.
노태환님의 이야기는 다음 주 이 시간에 계속 이어집니다.
소망 소사이어티는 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마무리라는 슬로건을 걸고 한인 시니어들의 웰빙, 웰에이징, 웰다잉을 위한 교육과 관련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비영리 단체입니다. 이천칠 년부터 지금까지 사는 동안 함께 누리고 함께 나누는 아름다운 삶을 살도록 한인 시니어들에게 봉사의 기회를 제공하고 아름다운 기부 문화를 만들어 나가며 당하는 죽음이 아닌 맞이하는 죽음으로 인생의 아름다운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교육하며 돕고 있습니다. 소망 소사이어티는 사전 의료 지시서가 포함된 소망유언서를 작성함으로써 뜻하지 않은 질병 혹은 사고로 의식불명 상태가 되었을 때 어떠한 의료행위를 받을 것인가를 미리 결정하고 문서로 남겨 환자와 가족이 존엄한 임종과 아름다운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소망 소사이어티의 메모리 케어 프로그램은 뇌건강 교육, 메모리테스트, 사전의료지시서, 가족간병인 교육과 지원, 집 안전평가 및 시니어 이상행동 시 대처법 등을 제공합니다.
치매를 앓고 계시거나 치매 어르신을 돌보고 있는 가족이거나 기억력이 나빠져서 치매가 걱정된다면 소망 소사이어티로 연락 주십시오. 메모리 케어 프로그램을 담당하는 임상 social worker 니키 베리트이 먼저 카운슬링을 하고 소망의 care navigator와 연결해서 필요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초기 치매이신 분들을 위한 social 프로그램 소망 케어 클래스와 한국말로 진행하는 치매 가족 간병인 지원 모임을 남가주 새누리교회, 웨스트 애나하임 연합감리교회, 그리고 실비치 레저월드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망 메모리 케어 프로그램에 대한 문의는 소망 소사이어티로 연락 주십시오.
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마무리, 소망 소사이어티의 소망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익숙하게 알고 계신 약, 그리고 많이 복용하고 있는 아스피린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전부터 아스피린은 기적의 약, wonder drug이라 불려왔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스피린은 진통제 역할을 하고 열을 내리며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은 사람들에게서 뇌졸중과 심장마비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값도 싸고 또 처방전 없이도 약국에서 쉽게 살 수 있어 많은 시니어분들이 꾸준히 복용하고 있는 약입니다. 최근에는 아스피린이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 특히 낙상으로 인한 골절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아스피린이 낙상으로 인한 골절 위험도 줄여줄 수 있는 걸까요? 아스피린이 골절 위험에 실제 영향을 주는지 가장 최근 제이엠에이라는 의과학 저널에 발표된 대규모 연구 결과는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호주에서 진행된 이 연구에는 시니어 약 만 칠천 명이 참여했고 하루에 저용량 아스피린 백 밀리그램을 먹는 그룹과 가짜약, 이 약을 먹는 그룹으로 나누어 오 년 동안 골절이나 심각한 낙상 여부를 추적 관찰했습니다. 심각한 낙상은 응급실 방문이나 병원 입원이 필요한 경우로 정의되었습니다. 참가자들의 평균 나이는 칠십사 세였고 그중 절반 이상 오십오 퍼센트가 여성이었으며 대부분은 백인이었습니다. 연구진이 발견한 사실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스피린을 먹은 사람과 안 먹은 사람 사이에 골절 발생률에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심각한 낙상을 겪은 비율은 아스피린을 먹은 사람이 오히려 더 높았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아스피린은 피를 묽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가벼운 멍이나 상처도 쉽게 피가 나고 낙상 시 출혈이 심해져 병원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아스피린이 아무리 좋은 약이라 해도 뼈 건강이나 낙상 예방 효과는 아직 확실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다 맞는 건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하십시오. 또한 약을 복용할 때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꼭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마무리, 소망 소사이어티의 소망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새로운 영적인 길을 찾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남가주 새누리교회 박성근 목사님께서 전해주실 말씀의 본문은 열왕기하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이고 설교 제목은 하나님의 관심사는 다릅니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깨달음과 은혜가 가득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람들마다 관심사가 다릅니다. 무엇에 관심을 갖느냐에 따라서 삶에서 추구하는 바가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컨대 물질이 관심사인 사람은 물질을 따라다닐 것입니다. 무엇이건 돈이 되는 것이라면 물을 가리지 않고 뛰어들 것입니다. 학문이 관심인 사람은 지식을 따라다니겠죠. 책을 읽고 인터넷을 뒤져서 정보를 수집하며 지식을 축적하는 데 만족을 느낄 것입니다. 쾌락이 관심인 사람은 먹고 마시고 즐기는 삶을 추구할 것입니다. 미국의 젊은 이들이 중 상당수가 주말을 기다리는 이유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온 유명한 식당이 있죠. 티지아이에프라고 하는 Thank God It's Friday라고 하는 말이 준말입니다. 어떤 여자분이 퇴근 시간에 엘리베이터를 타자마자 티지아이에프를 외쳤어요. Thank God It's Friday. 하나님 감사합니다. 드디어 주말입니다. 옆에서 듣고 있던 남편이 shit 하고 입을 가렸어요. S H I T. Sorry honey, it's Thursday. 미안해 여보, 아직 목요일이야. 방정 떨지 마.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사람들마다 관심사가 다르죠. 이 관심사를 흔히 우리는 가치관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본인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관심을 갖고 그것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관심사는 과연 무엇인지요? 여러분 무엇을 추구하며 무엇을 향하여 매일 삶을 달려가고 있는지요? 우리 삶이 건강해지고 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려면은 우리 관심사가 건강해야 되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뉴욕 타임즈에 샘 포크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기사가 난 적이 있습니다. 사실 그가 쓴 책 For the Love of Money라고 하는 책을 소개하는 그런 칼럼이었습니다마는 이 사람은 콜롬비아 대학을 나오고 월가의 금융회사에 들어가서 수백만 불의 연봉을 받던 사람입니다. 이천십 년도에는 회사에서 그를 붙잡기 위해 팔백만 불의 보너스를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을 뿌리치고 월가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Grocery Ships라고 하는 엔지오를 설립을 했습니다. 이것은 grocery라는 단어와 scholarships를 합친 것입니다. 빈곤층 사람들에게 장학금을 제공해서 건강한 식품을 먹게 하고 건강한 삶을 살도록 돕는 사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엘에이 남부 지역에도 이것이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만은 왜 월가의 높은 연봉을 포기하고 이런 일을 하게 되었는가 질문했을 때에 샘 포크의 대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월가에 있는 동안 돈은 많이 벌었지만 실상은 돈에 중독된 삶이었습니다. Life that is addict to the wealth. 부에, 돈에 중독된 삶. 벌면 더 벌고 싶고 벌면 또 더 벌어야 되는 이 돈에 중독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에 중독된 삶이 너무 비참하고 가치가 없다고 느꼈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게 되었노라고 어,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적 성공이나 물질적 성공이 필요하긴 하지만 여기에 중독이 되어서 인생의 모든 것을 걸게 된다면 이것은 위험한 것입니다. 물질적인 번영이 우리 인생의 진정한 행복을 보장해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이 정말 건강하고 바르게 되기를 원한다면 우리 삶의 가치가 바르게 돼야 되고 추구하는 바가 건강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크리스찬으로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인데 예수님의 제자들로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최고의 가치, 최고의 관심사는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순결한 관계를 맺고 그분을 섬기는 삶이 확립되어야지 다른 모든 것이 다 풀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만일의 경우 하나님과의 관계는 정립하지 아니한 채 다른 모든 것을 다 가졌다고 할지라도 그 인생은 의미가 크지가 않습니다. 찰스 스탠리 목사님의 말씀을 빌리자면 Everything minus Christ is nothing. 우리가 모든 것을 다 가졌다고 할지라도 거기서 그리스도를 빼고 나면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다. 여러분, 그저가 이 사실을 바로 알고 우리 인생의 최대 가치가 하나님이 되게 할 때에, 우리의 최고 가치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 비전이 될 때에 우리 삶이 바른 방향에 나가게 되고 남기는 열매가 좋게 되는 것입니다.
소망의 시간은 Asian Women Leadership in Philanthropy Fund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소망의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삶은 늘 변함없는 듯 보여도 시간이 흐르면서 새로운 경험과 깨달음을 통해 다른 모습으로 드러나곤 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이나 길 앞에서도 무조건 따라가기보다는 지혜롭게 바라보고 균형 잡힌 마음으로 삶을 지켜나가는 일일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하루가 지혜와 감사, 그리고 소망으로 채워지기를 바라며 소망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